사 장의 마지막 절은 이제 우리 앞에서 배운 연산자를 이용한 실습이죠. 자, 우리 이제 삼, 사 장을 통해서 우리 자바 프로그램 시 필요한 기본 문법이나 기본 기능에 대해서 우리 학습을 쭉 했다 이거죠. 문법이나 자바 기능은 여러분들이 쭉 이제 학습하다가 모르면 다시 앞으로 가서 복습을 하면 되죠. 어, 그런 문법이나 이런 형식은 여러분들이 그때그때, 그때그때 책을 이용하거나 아니면 구글링을 해서 그때그때 원하는 기능을 알면 된다 이거죠. 중요한 건 이제 어, 프로그래밍의 본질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기능을 구현해야 된다 이거죠. 구현해서 여러분들이 어, 자바 프로그램의 정의에서 말씀드렸듯이 어, 그 구현한 프로그램에 대해서 입력을 하면 이제 정확한 결과를 출력해야 된다 이거죠. 그게 프로그램의 본질이다 이거죠. 그러니까 어, 우리가 뭐 연산자 종류나 데이터 타입, 출력 형식 이런 걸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런 걸 이용해서 우리가 원하는 기능을 그때그때 구현하는 게 중요하다 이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프로그래밍을 잘하려면 문제나 기능을 많이 구현해 보라 그러죠. 어, 구현해 보다 보면 여러분들이 앞에서 배웠던 기능이나 어, 문법이 기억 안 나면 또 앞에 가서 복습하고 또 이제 구현하다가 또 모르는 거 있으면 또 앞에 가서 복습하고 이런 식으로 계속 몇 번 되풀이 하다 보면 문법은 자연히 안다 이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프로그래밍의 본질은 어, 기능 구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어, 우리가 이제 어, 앞에서 어느 정도 프로그램의 구성 요소에 대해서 했으니까 뒤로 갈수록 이제 우리가 앞에 배운 기능을 이용해서 실습을 해본다 이거죠. 오 절에서 일단 우리가 앞에서 배운 어, 연산자 기능을 이용해서 한번 실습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문제가 홀수 짝수 판별하기죠. 보면 한 개의 정수를 입력받아서 홀수 짝수를 판별해 주세요. 자, 여러분들 우리 어, 현실에서 삼이 홀수냐 짝수냐? 당연히 홀수죠. 오는 오도 홀수죠. 팔은 팔은 짝수죠. 자, 우리가 어, 상식적으로 자, 이런 어, 정수에 대해서 홀수 짝수인가를 어떻게 판별하느냐? 어, 사람은 당연히 숫자만 뭐 판별하죠. 그러나 이걸 어, 어, 이제 컴퓨터가 컴퓨터가 우리가 예를 들어 삼을 입력하면 이거는 홀수이다, 팔을 입력하면 짝수이다. 이걸 이제 정확하게 이제 결과를 출력해 줘야 된다 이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자, 우리가 근본적으로 홀수의 정의가 뭐고 짝수의 정의가 뭔가 그걸 알아봐야 된다 이거죠. 그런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들과 문제 푸는데 프로그래밍으로 우리가 어떤 기능을 구현하려면 상식적으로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어, 왜 이렇게 되느냐 그 방법을 정확하게 정할 필요가 있다 이거죠. 삼을 홀수라 하는 이유가 당연히 홀수 짝수의 정의는, 자, 우리 정의를 한번 알아보면 홀수 짝수의 정의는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일이면, 나머지가 일이면 요거는 홀수죠. 나머지가 영이면 요거는 짝수다 이거죠. 그러니까 삼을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일이니까 홀수다 이거죠. 그러니까 쭉 이제 한번 써본다 이거죠. 짝수의 정의는 이로 나누어, 나누어 떨어지는 정수다 이거죠. 나누어 떨어진다는 얘기는 나머지가 영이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제 방법이 입력받은 정수를 이로 나누어서 나머지가 영이면 짝수이고 일이면 홀수다 이거죠. 그러니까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방법을 정한다 이거죠. 그러니까 입력받은 정수를 나눠서 나머지가 영이면 짝수이고 일이면 홀수니까, 자, 나머지 구하는 방법, 나머지 구하는 방법 우리 앞에서 나머지 연산자 했죠. 그 나머지 연산자로 그, 그러니까 방법을 한번 정해보면 나머지 연산자, 연산자로 나누어서 나머지가 영이면 요거는 짝수다 이거죠. 일이면 홀수다 이거죠. 요렇게 판별하면 되겠죠. 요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방법을 정했다 이거죠. 정한 걸 이제 코드로 이제 변환을 해야 되겠죠. 자, 어떻게 변환하나 일단은 한번 예시를 본다 이거죠. 자, 스캐너 instance 생성했죠. 자, 정수 입력해서 자, num 일에 입력한 정수를 저장하는 거죠. 자, 그러고 난 다음에 num 일에 이제 예를 들어 칠을 입력했으니까 칠이 저장됐으니까 num 일의 값이 홀수냐 짝수냐를 판별해야 되겠죠. 나머지를 구해야 되겠죠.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면 되겠죠. 여기 있죠. 보면 num 일을 나머지 연산자 이로 나눴을 때 영이냐? 영이라는 얘기는 짝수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저 삼항 연산자를 쓰고 있죠. 자, 영이면 짝수이니까 짝수라는 문자를 result에 리턴하는 거죠. 아니면 홀수라는 얘기죠. 그러면 홀수가 리턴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 칠을 입력했으니까 이 조건식이 거짓이겠죠. 홀수가 리턴되겠죠. num 일은 홀수입니다가 출력된다 이거죠. 자, 지금 어, 예제는 지금 간단한 예제죠. 이 예제에서 알 수 있듯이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코드로 구현하려면 먼저 문제에 대해서 분석을 해봐야 된다. 분석해보고 어떻게 구현할 것인가 방법을 정해야 된다 이거죠. 정하고 난 다음에 요걸 이제 우리 앞에서 배운 여러 가지 기능이나 문법, 연산자, 데이터 타입 이런 그 자바 코드로 변환해서 구현한다 이거죠. 이런 과정으로 프로그램이 된다 이거죠. 새로운 절이 또 시작되니까 섹션 사 점 이엑스 공일 패키지를 만듭니다. Odd even test. 자, 문제가 한 개의 정수를 입력받아서 홀수 짝수를 판별해 달라 이거죠.
자, 입력받은 정수 저장할 변수 num 일을 선언했죠. 자, 영으로 초기화하고, 자, 입력을 받아야 되죠. 자, next line 입력받은 후 입력받은 정수를 num 일에 저장했죠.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방법, 방법을 정하, 정하라 그랬죠. 방, 방법은 를 이로 나누어서, 나누어서 나머지가 영이면 짝수, 일이, 일이면 홀수다. 홀수다, 그죠? 그러니까 자, 방법은 입력받은 정수를 이로 나눠서 나머지가 영이면 짝수, 일이면 홀수다, 그죠? 나머지 구하는 방법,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 구하는 방법, 나머지 연산자를 사용하면 되겠죠? 자, 나머지를 한번 구해봅시다. num 일에 대해서 자, 나머지 연산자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지금 remainder라는 어, 변수에 저장했다 이거죠. 그러면 자, 일단 나머지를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 수. 자, 차근차근 해보겠습니다. 자, 실행하면 자, 실행했죠. 어, 기존에는 자, 콘솔창이 떠서 입력을 받았죠. 어, 지금 안 뜨는 이유가 지금 콘솔창에 지금 아무런 메시지가 출력이 안 되죠. 그러니까 어, 안 되니까 제가 이런 식으로 어, 여기에 콘솔 아이콘 있죠. 요거 클릭해서 이런 식으로 열었는데 정수를 입력하라 이런 식으로 메시지를 주는 게 좋겠죠. 자, 그리고 어, 자, 이런 식으로 이클립스 실행 시 여러분들이 중간에 강제적으로 종료할 경우가 있죠. 그러면 여기 빨간색 버튼이죠. 요걸 누르면 강제적으로 종료, 종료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메시지를 주고 그 다음에 입력하는 게 낫겠죠. 자, 실행하면 자, 정수를 입력하세요 나오죠. 예를 들어 칠을 입력하면 입력한 수 나머지 일, 그쵸? 자, 실행하면 육을 입력하면 입력한 수 나머지 영. 그러니까 지금 홀수 같은 경우는 나머지가 일이고 짝수 같은 경우에는 나머지가 영이다. 그러니까 어, 영이냐 일이냐에 따라 가지고 이제 홀수냐 짝수를 판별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삼항연산자를 쓰면 되겠죠. remainder의 값이 remainder의 값이 영이냐. 자, 괄호를 해주는 게 좋겠죠. 그러면 영이면 짝수라는 얘기죠. 짝수. 짝수를 리턴하고 그 외에는 홀수다 이거죠.
이런 식으로. 책에는 삼항연산자 조건식에 바로 어, 나머지 연산자 이용해서 바로 이제, 이제 나머지를 구하죠. 근데 저, 어, 저는 이런 식으로 단계별로 했습니다. 뭐 어떤 식으로 하는 거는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나머지를 일단 구한 후 그 나머지가 영이냐 일이냐에 따라 가지고 짝수, 홀수 결과값을 얻는다 이거죠. 그리고 자, 입력한 정수값에 대한 짝수냐 홀수냐의 결과값 출력하면 된다 이거죠. 실행하면 자, 육을 입력하면 정수 육, 결과 짝수죠. 다시 진행하면 자, 칠십구. 당연히 나머지가 일이니까 어, 결과 홀수죠. 자, 이런 식으로 팔 짝수죠. 자, 이런 식으로 앞에서 배운 여러 가지 기능을 이용해서 첫 번째 홀수 짝수 판별하는 문제를 한번 우리가 구현해 봤습니다.